안녕하세요. 저는 30년 동안 대학 병원에서 진료와 연구를 이어오며 수많은 환자분들의 건강을 지켜온 내분비 내과 전문의 이미연입니다. 오랜 시간 환자분들과 함께하다 보니 나이와 관계없이 누구나 공통적으로 겪는 건강 고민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근육과 체력에 관한 문제입니다. 특히 최근 몇 년 사이 중장년층 환자분들에게서 자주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계단을 올라가도 숨이 차지 않았는데 요즘은 다리가 후들거려요. 밥은 잘 챙겨 먹는데도 힘이 없고 조금만 걸어도 쉽게 피곤해집니다. 고기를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보충제는 가격도 부담스러워 꾸준히 먹기 어렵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분명히 식사를 거르지 않았는데도 다리에 힘이 잘 들어가지 않고 밤에 쥐가 자주 나거나 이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하던 집안일이 요즘은 조금만 해도 몸이 축 처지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을 겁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넘기기 쉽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중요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근육을 지탱해주는 단백질 부족입니다. 의학적으로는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조금씩 줄어드는 현상을 사르코페니아라고 부릅니다. 보통 60세 이후부터는 해마다 1에서 2%씩 근육량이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변화가 매우 조용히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예전보다 피곤하다 정도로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계단을 오르는 것이 힘들어지고 중심을 잃거나 넘어지기 쉬워지며 일상생활 전반에 큰 지장을 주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을 지키려면 반드시 고기를 많이 먹거나 헬스장에서 무거운 기구를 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운동과 동물성 단백질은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조금 다릅니다. 고기와 보충제에만 의존하지 않고 훨씬 간단하면서도 일상에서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채소 속 단백질입니다. 채소에도 단백질이 있나요? 하고 의아해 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채소는 단백질보다는 비타민이나 섬유질 공급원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았을 뿐 특정 채소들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단백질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채소들이 단백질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근육 회복을 돕는 비타민, 항산화 물질, 무기질까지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근육 감소를 막는 데 큰 역할을 한다는 점입니다. 근육은 단순히 걷고 움직이는 데 필요한 조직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기초 대사를 담당하고 체온을 유지하며 면역 기능과 호르몬 대사에도 깊이 관여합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면역력이 약해지고 회복력이 떨어지며 심지어 기분과 정서적인 안정감까지 흔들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근육을 지키는 일은 건강한 노후의 핵심 과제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단백질이 풍부한 채소 5가지를 하나씩 살펴보려 합니다.
각각의 채소가 가진 과학적 근거, 실제 환자분들의 경험, 그리고 어떻게 먹으면 가장 효과적인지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근거 있는 건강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오늘부터는 나도 한번 실천해 봐야겠다는 결심이 드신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작은 변화가 쌓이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의 다짐이 근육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채소는 브로콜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브로콜리를 떠올리면 비타민이 많다, 식이섬유가 풍부하다는 정도만 생각합니다. 실제로 다이어트 식단이나 항암 식단에서 자주 등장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러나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생각보다 단백질이 풍부한 채소라는 점입니다. 100g당 약 3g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 같은 무게의 다른 채소와 비교했을 때 단백질 함량이 월등히 높습니다. 예를 들어 오이나 상추는 단백질이 1g 미만인데 브로콜리는 그 3, 4배에 달합니다. 또한 브로콜리에는 단백질 흡수를 돕는 효소와 비타민C가 함께 들어있어 단백질이 몸속에서 더 효율적으로 활용되도록 돕습니다. 즉 같은 양을 먹어도 근육 합성과 회복에 쓰이는 비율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 연구팀은 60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한 식습관 조사에서 브로콜리를 주 3회 이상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근육 손실 속도가 평균 20% 이상 늦어졌다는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환자 한 분도 기억납니다. 70대 여성분이셨는데 운동을 해도 금방 지치고 다리에 힘이 빠지는 게 가장 큰 고민이었습니다. 고기는 잘 소화되지 않아 단백질 섭취가 늘 부족했죠. 그분께 저는 매일 저녁 식사에 데친 브로콜리 한 접시를 곁들이도록 권유했습니다. 몇 달 뒤 다시 뵈었을 때 예전보다 계단 오르기가 훨씬 수월해졌다고 말씀하시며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브로콜리의 장점은 조리법이 간단하다는 점입니다. 끓는 물에 1분만 살짝 데쳐도 충분하고 샐러드에 넣거나 볶음 요리에 곁들일 수도 있습니다. 냉동 상태로도 영양 손실이 크지 않아 바쁜 분들이라도 꾸준히 챙기기 쉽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일정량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하루 한 줌의 브로콜리만으로도 근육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채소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단백질 함량이 100g당 약 2.9g으로 브로콜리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시금치가 특별한 이유는 단백질의 질, 즉 아미노산 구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근육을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균형 있게 들어있어 동물성 단백질에 버금가는 효과를 냅니다. 또한 시금치에는 철분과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철분은 근육에 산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하고 마그네슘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합니다.
그래서 시금치를 꾸준히 먹으면 쉽게 지치지 않고 밤에 쥐가 나는 증상도 줄어듭니다. 실제로 미국 미네소타 대학 연구에서는 하루 시금치 200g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대조군보다 근육 지구력이 평균 15% 향상됐다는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실제 사례도 있습니다. 진료 중에 만난 60대 남성 환자분은 밤마다 종아리에 쥐가 나는 것이 큰 불편이었습니다. 여러 검사를 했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었고 저는 식단에 시금치를 더해보시라고 조언했습니다. 두 달 뒤 다시 내원했을 때 예전처럼 밤마다 쥐가 나지 않고 수면의 질이 훨씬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단순한 약이 아닌 식단의 변화가 몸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 좋은 사례였습니다. 시금치는 조리법이 다양해 꾸준히 먹기 좋습니다. 데쳐서 나물로 무치면 간단하고 국이나 찌개에 넣어도 잘 어울립니다. 최근에는 스무디나 주스로 갈아 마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렇게 하면 한 번에 많은 양을 섭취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식단 속에 작은 습관으로 자리 잡는 것입니다. 이처럼 브로콜리와 시금치는 단순히 채소라는 범주로만 보기 쉽지만 실제로는 근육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단백질 보충제를 먹는 것만큼이나 꾸준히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무엇보다 부담 없이 일상 식탁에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매일 한 줌의 브로콜리 한 접시의 시금치만으로도 여러분의 근육은 분명히 변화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채소는 케일입니다. 케일은 흔히 슈퍼푸드라고 불리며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케일은 잎채소 가운데서도 단백질 함량이 높은 편입니다. 100g당 약 3.3g의 단백질이 들어있으며 이는 같은 무게의 양배추나 상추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케일의 진정한 강점은 단순한 단백질 함량을 넘어 근육을 지켜주는 다양한 보조 성분을 함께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케일에는 루테인, 제아잔틴, 베타카로틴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은 근육이 운동이나 활동으로 생기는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작은 충격에도 쉽게 손상되는데 항산화 성분은 이를 줄여주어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합니다. 실제로 미국 하버드 대학 연구팀은 케일을 포함한 녹황색 채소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근육 회복 속도가 평균 25% 빠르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면 60대 여성 환자분이 꾸준히 산책을 하시면서도 무릎 통증과 피로감 때문에 운동을 오래 지속하지 못했습니다. 식단에 케일 스무디를 하루 한 잔 추가하도록 권유했는데 두 달 뒤 내원했을 때 예전보다 산책 시간이 늘어나고 무릎 통증도 완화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케일 속 단백질과 항산화 성분이 시너지를 낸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케일은 조리법이 다양합니다. 샐러드에 넣거나 주스, 스무디로 갈아 마시면 간단히 섭취할 수 있고 살짝 데쳐 나물로 먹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맛보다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네 번째 채소는 완두콩입니다. 완두콩은 채소 중에서도 단백질의 절대적인 함량이 가장 높은 축에 속합니다. 100g당 약 5g의 단백질이 들어있는데 이는 같은 양의 브로콜리보다 거의 2배 가까운 양입니다. 게다가 완두콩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 구성이 균형 잡혀 있어 동물성 단백질 못지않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백질 보충제의 원료로 쓰이는 피프로틴의 주재료가 바로 완두콩입니다. 완두콩의 장점은 단백질만이 아닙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고 비타민 B군이 들어있어 에너지 대사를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근육이 충분히 단백질을 공급받아야 하는 것은 물론 그 단백질이 에너지로 잘 쓰일 수 있어야 회복력이 높아집니다. 실제 환자 사례를 말씀드리면 고기를 거의 먹지 않고 채식 위주로 생활하던 50대 남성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근육량이 빠르게 줄어 고민이셨는데 제가 권장한 것은 완두콩이었습니다. 밥에 완두콩을 넣어 드시고 간식으로도 완두콩을 드셨습니다. 몇 달 뒤 측정한 결과 근육량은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 체중은 불필요하게 늘지 않았습니다. 단백질과 함께 섬유질, 비타민까지 함께 얻을 수 있었던 덕분이었습니다. 완두콩은 활용도가 높습니다. 밥에 넣어 먹을 수도 있고 수프나 샐러드, 볶음 요리에 추가해도 잘 어울립니다. 냉동 완두콩 제품이 많아 손질 부담이 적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매일 꾸준히 섭취하기에 부담이 없다는 뜻입니다. 케일과 완두콩은 성격이 다른 채소이지만 공통적으로 근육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힘을 줍니다. 케일은 항산화와 단백질을 동시에 공급해 근육 손상을 막고 완두콩은 높은 단백질 함량과 균형 잡힌 아미노산으로 근육 합성에 직접적으로 기여합니다. 두 채소를 번갈아 가며 식단에 포함하면 근육 감소를 막는 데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채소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서양 요리에 자주 등장하는 채소지만 최근에는 우리 식탁에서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단백질 함량은 100g당 약 2.2g으로 다른 채소들에 비해 다소 낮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스파라거스의 가치는 단백질 수치 그 자체가 아니라 근육과 전신 건강에 함께 작용하는 보조 영양소에서 빛을 발합니다. 아스파라거스에는 글루타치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글루타치온은 우리 몸속에서 자연 해독제라고 불리며 노화와 관련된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예방합니다. 근육 차원에서 보면 활동 중 생기는 미세한 손상과 염증을 완화해 회복을 빠르게 돕습니다. 또한 아스파라거스에는 칼륨과 비타민 K가 풍부해 근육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고 뼈와 근육이 함께 건강해지도록 기여합니다. 실제 환자분 중에는 밤마다 종아리 근육이 당겨 잠을 설치던 60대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특별한 질환은 없었고 저는 식단에 아스파라거스를 주 3회 이상 포함하도록 권장했습니다. 두 달 뒤 그분은 이전보다 쥐가 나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고 활동 후 피로도도 덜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히 단백질 수치가 높은 채소는 아니지만 근육의 기능을 지원하는 보조 성분들이 실제로 큰 차이를 만든 사례입니다. 아스파라거스의 장점은 조리법이 간단하다는 점입니다. 살짝 데쳐 샐러드에 넣어도 좋고 올리브유에 가볍게 볶아 먹으면 맛과 영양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스프나 오븐 요리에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일상 식탁의 변화를 주기에도 좋은 채소입니다. 이제까지 5가지 채소를 살펴봤습니다. 브로콜리 단백질과 함께 흡수효소 비타민C로 근육 합성과 회복 촉진. 시금치 단백질의 질이 높고 철분 마그네슘으로 근육 지구력과 수축이완에 도움. 케일 항산화 성분과 단백질로 근육 손상을 줄이고 회복 속도 향상. 완두콩 단백질 함량 최상위, 균형 잡힌 아미노산으로 근육 합성 직접 지원. 아스파라거스 글루타치온 칼륨 비타민 K로 근육 기능과 회복에 기여. 이 5가지 채소는 단순히 비타민 공급원이 아니라 근육을 지켜주는 단백질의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기나 보충제의 부담을 느끼는 분들에게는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채소는 소화가 잘 되고 비용 부담도 적으며 무엇보다 꾸준히 먹기 쉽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 가지 채소에만 의존하지 않고 다양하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부족한 영양소를 서로 보완하며 근육 건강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실천 방법도 간단합니다. 하루 한 끼 브로콜리 몇 송이와 시금치 나물 혹은 케일 스무디 한 잔을 챙겨보세요. 밥에는 완두콩을 넣어보고 반찬으로 아스파라거스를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런 작은 습관이 쌓이면 근육 감소를 늦추고 건강한 노후를 만드는데 분명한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많은 어르신들이 궁금해 하시는 몇 가지 질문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채소에 들어있는 단백질만으로 정말 충분할까요? 고기를 아예 안 먹어도 되나요? 답은 아니오입니다. 채소 단백질은 근육 건강에 큰 도움이 되지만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은 서로 보완적인 관계입니다. 따라서 고기를 완전히 끊으라는 것이 아니라 고기를 줄이거나 소화가 힘들 때 채소 단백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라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채소 단백질은 흡수율이 낮다고 들었는데 효과가 떨어지지 않나요? 실제로 식물성 단백질은 섬유질이 많아 소화 과정에서 일부 흡수율이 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브로콜리나 시금치처럼 단백질 외에 흡수를 돕는 효소, 비타민 C 같은 보조 성분이 함께 들어있으면 효율이 충분히 올라갑니다. 또 여러 채소를 섞어 먹으면 아미노산 구성이 보완돼 오히려 더 안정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혈당이나 위장 문제 때문에 과일이나 채소를 조심해야 하는데 단백질 채소도 괜찮을까요? 대부분의 단백질 채소는 혈당 지수가 낮고 소화 부담이 크지 않습니다. 다만 개인별 상황은 다르기 때문에 평소 소화력이 약한 분들은 데치거나 익혀 먹는 방식으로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브로콜리는 살짝 데치면 소화가 훨씬 편하고 시금치도 날것보다 살짝 익히는 편이 좋습니다. 이처럼 흔히 가지는 궁금증들을 이해하고 식단에 적용하면 채소 단백질을 훨씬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들이 가장 헷갈려 하시는 질문입니다. 그럼 하루에 채소 단백질은 얼마나 먹어야 충분한가요? 이 질문을 가장 많이 하신답니다. 일반적으로 65세 이상 어르신은 체중 1kg당 단백질을 1.0에서 1.2g 정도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60kg이라면 하루에 약 60에서 70g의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그중 일부를 고기, 생선, 달걀 등으로 채우고 나머지를 채소 단백질로 보충하면 이상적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브로콜리 한 줌 70g, 시금치 반 접시 100g, 케일 스무디 한 컵 150g, 완두콩 반 공기 80g, 아스파라거스 몇 줄기를 합치면 하루 단백질 필요량의 약 15에서 20%를 채소만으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다른 식품을 더하면 충분히 권장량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즉, 채소 단백질만으로 모든 필요량을 채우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채소를 단백질의 든든한 보조축으로 활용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오늘은 고기나 보충제 없이도 근육을 지킬 수 있는 단백질이 풍부한 채소 5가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완두콩, 아스파라거스. 이 5가지 채소는 단백질을 공급하는 동시에 근육의 회복과 합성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함께 갖추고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점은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을 위한 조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대사를 유지하고 체온을 조절하며 면역과 호르몬에도 깊이 관여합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단순히 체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감염에 취약해지고 회복력이 떨어지며 심리적 안정감까지 흔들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육을 지키는 일은 단순히 젊음을 유지하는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 전체를 지키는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을 지키려면 반드시 고기나 단백질 보충제를 챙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보셨듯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채소들만으로도 충분히 근육을 보호하고 회복을 돕고 나아가 합성까지 촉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특별한 보충제를 사지 않아도 매일 식탁 위에 작은 습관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에 케일이나 시금치를 곁들이고 점심에는 완두콩을 넣은 밥을 먹으며 저녁에는 브로콜리와 아스파라거스를 곁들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루 3끼에 골고루 채소 단백질을 나누어 섭취하면 몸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반응합니다. 2, 3주가 지나면 피로가 덜하고 운동 후 회복 속도가 빨라지며 나도 모르게 예전보다 가볍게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결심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그래, 나도 오늘부터 한번 해봐야겠다는 마음이 들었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변화는 거창한 계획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한 줌의 브로콜리, 한 컵의 케일 주스, 한 접시의 시금치 나물. 그 사소한 선택이 여러분의 몸을 지켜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여러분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댓글로 저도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라고 한 줄 남겨보세요. 그 짧은 다짐이 여러분 자신에게는 약속이 되고 동시에 이 영상을 함께 보는 다른 분들에게는 용기가 됩니다. 작은 의지가 모여 큰 변화를 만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처럼 근거 있는 건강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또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작은 실천이 쌓이면 반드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의 결심이 앞으로의 근육 건강과 더 나아가 삶 전체의 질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 첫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